푸바오 방사장에 유채를 가져다 두거나 이름판을 닦아주며 애정을 표현하는 중국 이모들 덕분에 한국 푸덕이들도 푸가 늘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고 있는데요. 최근엔 한 중국 이모가 쓴 글이 많은 한국 푸덕이들의 눈가를 더 촉촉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.
그날 햇살은 마치 실크처럼 부드럽게 흘러내렸어요. 나뭇가지가 살랑거리며 푸바오 몸에 드리운 그림자, 검은 빛과 흰 빛이 어우러진 레이스 베일 같았죠. 푸바오는 놀이터를 신나게 누비며 둘러보고 나무를 오르고 실내외를 오가더니 어디를 향해 걸어도 은은한 환호 소리가 물결쳤어요. 사랑은 절제입니다. 세 겹의 침묵으로 에워싼 무대 뒤의 고요함이죠. 사랑은 여정입니다. 방방곡곡을 가로지르는 약속의 여정이에요. 사랑은 동행입니다. 아침부터 밤까지 이어지는 이어달리기 같은 하루하루예요. 푸바오는 행복을 품고 온 세상의 보물이에요.